소리는 하루에게 경준이 기태를 해치려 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녀는 샛별이가 자신과 결혼하는 사람이 하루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결혼식을 생략하자고 말하는데요. 그녀는 식구들에게 말을 하지만 식을 생략하는 것에 반대하는데요. 희옥은 소리의 말에 공감을 한다면서 우리의 상황을 이해를 해줄 사람들만 결혼식에 초대를 하는 것을 제안을 합니다. 식구들은 희옥의 말에 동의를 합니다. 박하루와 오소리는 먼저 혼인신고를 합니다. 소리는 이제 결혼식만 남았다며 행복해하는데요. 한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 두 사람의 인생이 꼬였지만 이제는 점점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만 남은 것 같은데요. 하루와 희옥은 처음으로 둘만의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지난 일에 대한 미안함을 느끼는 엄마에게 하루는 이해한다고 말을 할 것입니다. 희옥은 식사 자리에서 엄마의 역할을 하며 행복해 할 것 같습니다. 이제 행복한 상황만 나올 줄 알았는데요. 하지만 축복받을 결혼식에 불청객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박하루의 아빠 박기태 때문입니다. 그는 경준의 부모들 찾아가 경준을 찾습니다. 그곳에서 하루와 소리의 청첩장을 발견을 합니다. 기태는 다른 계획을 세우는 듯한데요. 예고편을 보면 경준을 찾아 마지막 기회라면서 심부름을 시키는데요. 그것은 결혼식에 찾아가 돈을 받아내라는 것입니다. 공포에 질린 경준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끝까지 나쁜 짓을 하는 박기태입니다. 그는 결혼식을 찾아가 행패를 부릴 것 같은데요. 난동을 부리기 전에 보안 요원들에게 끌려 경찰서로 가는 모습을 예상해 보았습니다. 예상을 해보면 하루 아빠에게 위협을 느낀 조경준은 복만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도망쳐봤자 소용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자신의 식구들까지 위험에 빠뜨리겠다는 생각에 결심을 할 것 같습니다. 식구들에게 박기태가 소리와 하루의 결혼식을 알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자신이 그곳에 가 돈을 받아내라고 시켰다는 것도 말할 것 같습니다. 미자는 아들에게 회유를 시키는데요. 경준은 미자와 같이 경찰서에 갈 것 같아요. 무서워하는 아들을 달래주면서 같이 갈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생각을 못하게요. 조동만은 이 사실을 오광남에게 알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태는 잡혀 경찰서로 가고요. 무사히 소리와 하루가 결혼식을 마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에게 영상을 만들 큰 힘이 됩니다.